눈부신 햇살 그 아래 혼자라 느꼈어.
수위권 성당이고요.
피하고 싶은
이곳에서 제자들에게 어, 혹시 뭐라도 잡았냐고 물으시면서 잡은 것을 이렇게 가져오라고 했는데 이미 예수님께서 이 바위 그리고 베드로와 무리들의 몫을 예수님이 내가 능력 있으니까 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나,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그 능력, 능력을 예수님의
현실에 숨고만 싶었지. 주님을 잊고 살아온 나 오랫동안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Auf jeden Fall nicht geeignet für eine Massenwanderung.
여전히
Okay, we're going to the bathroom, guys. Just to let you know. We are in the bathroom.
Adios.
기다리고 계셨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감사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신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서 우리 교회의 일치의 중심으로 성 대리자로 세워주신 베드로 사도를 중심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면서 인사 봉헌합시다. 호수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거니셨던 그런 그 자리에 갈릴레아 호숫가에 우리가 앉아서 같은 공기를 마시고 같은 햇볕을 쬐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현존 좀 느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살아계셨을 때 예수님을 여기서 함께 먹고 마시고 여기서 복음을 들었고 또 선포했고, 그리고 예수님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말씀하신 대로 갈릴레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고기를 잡다가 다시 만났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도 변함없는 사랑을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주고 계신다는 것. 아침을 먹을 수 있도록 전도를 해주시고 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죽었지만 그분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너무나 확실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감히 누구냐고 물어보지 못하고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가 있지만 그 중에 한 사람에게만, 누구? 시몬 베드로에게만 나를 세 번 부인한 죄를 용서해주는 그런 마음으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어보면서, 그리고 용서를 해준다는 표시로 내 양들을 돌보라고. 어떤 제자에게도 하지 않았어요. 유일하게 시몬 베드로에게만 죄를 세 번 용서해 주면서 내 양들을 돌보아라고. 그래서 지상 대리자로 확실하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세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역사 안에서 이 베드로 수위권을 인정할 때는 교회가 하나였어요. 굉장히 평화롭게 목숨 걸면서 복음을 잘 전했어요. 그러다가 정치적인 이유로 재정 일치 그런 사회 때문에 이게 갈라지면서 우리가 골고타에서 십자가 못 박힌 자리는 정교회, 그 옆에 성모님 섰던 자리는 카톨릭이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이 갈라져 있는 그 아픔을 거기서 이제 보게 된 거예요. 베드로 수위권을 인정하지 않을 때부터 교회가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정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개신교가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로 예수님 통해서 당신 사랑 안에 모으려고 애를 쓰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예수님 말씀에 충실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내 중심으로, 내 생각대로 이렇게 자꾸 갈라지는, 그래서 분열되는, 그래서 더 큰 고통과 슬픔과 아픔을 체험하는 그런 우리 현실, 우리 인간 현실, 우리 성가정의 현실, 우리 교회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일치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 지상 대리자로 세우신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또 베드로 사도 어, 교회를 통해서 보다 깊이 일치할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 안에서, 예수님 우리 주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파스카 했다고 요한 사도 얘기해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갔다고. 사랑하는 사람만이, 내 안에 그 사랑 갖고 있는 사람만이 파스카 했고, 내 안에 증오, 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아직도 죽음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그 진정한 회심을 통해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넘어가는 그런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 정체성을 확실히 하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또 교회와 함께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 주님의 뜻은 사랑하는 것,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된 삶을 지금부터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형제 자매들과 함께 사는 것, 그것을 기억하면서 어, 예수님의 현존, 예수님의 신비 사랑을 다시 한번 깊게 느낄 수 있는 은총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놓고 싶은 곳에다가 놓으세요. 놓고 함께 그 이렇게 봉헌 이런 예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것을 가지고 집 불을 끄고 다시 집으로 가져갈 것입니다. 이거는요. 왜냐하면 어디다 그냥 버리고 여기다 놓고 가는 그런 게 아니라 기도하고 함께 자기 상징적인 것을 at just moment be pray. 자기 상징적인 것을 놓고 싶은 장소에다가 놓으셔요. 장소에 하셔서 자, 하셔서 상징적인 걸 함께 놓으셔요. 이 촛불만이 아닙니다. 함께 놓으세요. 자기 놓고 나중에 이거 촛불 끄고 다시 가져갈 겁니다. 자기가 놓고 싶은 장소에다 두세요. 이 장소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신 식탁입니다. 저에게 여기서 음식을 마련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앞에 쭉 쓰세요. 이 뒤쪽에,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이분들이 쭉 돌아버리시니까 다 이렇게 불을 붙이신 분들은 앞에 딱 쓰세요. 보통 그 자기 예식할 때는 보시고 그리고 내가 기도하고 싶은 분들을 초대하셔요. 기도하고 우리 형제님 하나 하나 나오세요. 이렇게 책 하나 나오셔가지고 내가 돈 이거 다 혼자가 그냥 거 아니라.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쭉 쓰셔서 자기 지향도 놓으십시오. 마음속으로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 식탁에 초대를 하는 것이다. 초대를 하고 나의 부인을 초대할 수도 있고 나의 자녀들을 초대할 수도 있고 누군가를 초대를 해서 주님 식탁에 이렇게 다 했으면 다 이제 그 놓으신 곳에다 다 놓으셨나요? 자, 이제 각자 지향은 이제 우리는 모르지만 각자 우리의 지향을 담아 이곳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육의 양식, 그리고 우리가 함께 여기 오늘 참석하지 못한 모든 분들을 함께 초대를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함께 저희가 이 식탁에 둘러앉아서 주님의 어, 음성을 듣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배고픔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채워주시려고 지금 이곳에 오셨습니다. 자, 저희는 이 둘레에 앉아 있고요. 잠시 주님의 표정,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공간 안에 예수님을 꼭 끌어안아보세요. 각자가. 그리고 주님께서 저희가 오셔서 그리고 알려주셨던 가장 완벽한 기도를 이곳에서 함께 손을 잡고 주변에 함께 계신 분의 손을 잡고 주님의 기도를 주님께 봉헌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주님, 여전히 그곳에서 아파하는 날 기다리고 계셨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감사해요. 눈부신 햇살 그 아래 혼자라 느꼈어. 피하고 싶은 현실에 숨고만 싶었지. 주님을 잊고 살아온 나 오랫동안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주님, 여전히.